칠월 일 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 떠나봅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오늘 뉴브런즈윅, 노바스코샤, 캐나다 지방이 하나로 통합되며 캐나다 자치령이 탄생했습니다. 오늘날 캐나다 데이로 기념되는 이 날은 캐나다가 독립국가로 나아가는 역사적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오늘 제일 차 세계대전 중 가장 잔혹했던 전투인 솜 전투가 시작됩니다. 첫날 단 하루 만에 영국군 오만 칠천 명이 사상당한 인류 전쟁사 최악의 날 중 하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오늘 프랑스, 독일 등 여섯 개국이 유럽 공동체를 출범시키며 경제적 연대를 선언합니다. 훗날 유럽연합으로 진화한 이 결성은 분열의 유럽을 하나로 잇는 통합의 기틀이 되었죠. 천구백구십칠 년 오늘 영국의 지배 아래 있던 홍콩이 백오십육 년 만에 중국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의 국가, 두 개의 제도라는 새로운 실험이 시작되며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한 도시 안에서 숨가쁘게 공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 년 오늘 전범과 반인도 범죄자를 처벌하기 위한 국제형사재판소가 공식 출범합니다. 인류 보편의 정의를 세우기 위한 세계 최초의 상설 국제재판소의 시작이었죠. 오늘도 타임노트와 함께 과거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내일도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